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십이월 십사일 십자가의 성 요한 사제학자 기념일. 마태오복음 십칠 장 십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산에서 내려올 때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율법학자들은 어찌하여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한다고 말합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과연 엘리야가 와서 모든 것을 바로잡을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엘리야는 이미 왔지만 사람들은 그를 알아보지 못하고 제멋대로 다루었다. 그처럼 사람의 아들도 그들에게 고난을 받을 것이다. 그제야 제자들은 그것이 세례자 요한을 두고 하신 말씀인 줄을 깨달았다.
타볼산에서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 함께한 직후 제자들은 의문이 들었습니다. 모세는 그렇다 치고 왜 하필 엘리야일까? 다른 많은 예언자들을 제치고 엘리야가 함께할 이유는 무엇일까? 엘리야는 그리고 예수님이 이 시대의 엘리야라고 생각하신 세례자 요한은 시대의 희생양임을 제자들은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당신도 그렇게 희생제물로 바쳐질 것임을 암시하십니다. 엘리야와 요한 그리고 예수님은 억울하게 몰려 세상의 적개심의 표적이 되어버렸다는 점에서 희생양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죽음을 통해 세상의 죄와 불의를 명백히 드러내며 그 문제를 사라지게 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폭로한 것입니다. 희생양이 죽으면 대체로 문제는 봉합되었습니다. 원인이 제거되었으니 더 이상 묻지도 따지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희생양 예수는 다릅니다. 오히려 문제가 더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그 희생을 통해 이제 새로운 질문이 솟아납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전하는 엘리야가 죄인인가? 그 말씀을 듣지 않고 외면한 우리가 죄인인가? 광야의 예언자로 회개의 세례를 베푼 요한이 죄인인가? 새로운 삶을 거부하고 옛 삶에 파묻힌 우리가 죄인인가? 십자가를 지고 넘어지면서도 기어이 스스로를 내어던진 저 나자렛 사람이 죄인인가? 그를 못 박아 처형한 우리가 죄인인가? 이런 질문들 말입니다.
우리의 희생양인 예수님을 통해 감추어진 우리의 죄악과 실패, 상처와 아픔이라는 민낯이 드러나기를 청합니다. 서울대교구 남상근 라파엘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